예, 유성엽 의원입니다. 오늘은 그 화홍지구 그 토지 이용 계획 문제, 또 화성호에서 시화지구로 관수로를 통해서 농업용수를 공급하는 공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공사에 관한 의문점들, 이런 부분들을 좀 질의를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뭐 장관님께 먼저 잠깐 질문을 드리고 증인신문을 들어갈게요. 지난번 그 농림식품부 국정감사 때 장관님께 한번 직접 현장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하는 말씀을 드렸는데 누가 다녀오셨습니까?
네, 저희들 <clears throat> 담당 국장 그리고 차관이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차관까지 다녀오셨군요. 네. 예. 그러면은 먼저 그 정광구 서신면 이장단 협의회 회장님 나오셨죠?
네.
예, 마이크가 앞에 있습니까?
네, 나왔습니다.
현재 마을 이장을 맡고 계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서 지금 쌀농사를 지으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언제부터 현재까지 쌀농사를 짓고 계시죠?
학교를 졸업하고 한 30년 동안 여태까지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오신 우리 정광구 증인을 비롯해서 그 서신면 지역, 화성시 서신면 지역 그 주민들께서는 그 화성호 주변에 그 409를 축산단지로 하는 것은 주민들을 그 속이는 그 잘못된 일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계시는데 왜 그걸 주민들을 속인다라고 그러고 왜 잘못된 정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91년도 당시 화성호 간척 사업을 할 때 농림부나 정부에서 두 가지 약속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화성호를 간척해서 농지로 만들어서 국민 식량 생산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겠다는 약속과, 두 번째는 그 농지를 피해 농어민에게 돌려주겠다는 약속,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약속은 국제협약, 또 쌀 재고량 과다로 바뀌었다 하더라도 두 번째 약속, 어떤 이유에서도 바뀌어야 되지 않을 약속이라고 봅니다.
예.
지금 약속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 국민 혈세 200억 들어간 동부팜도 방치돼 있고, 또 대기업인 농우바이오, 또 한국마사회 피해 주민과 관계도 없는 수원축협 등이 저희 409 피해 어민과 관계없이, 주민과 관계없이 저희들 낙지 잡고 조개 잡던 삶의 터전을 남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거기에 있는 그 조성된 토지 전혀 우리 농업인 개개인들한테 돌아가는 땅은 전혀 없습니까?
네. 409 내는 그렇습니다. 한 평도 없습니다.
예. 한 평도 돌아가지가 않고요. 예. 알겠습니다. 다음 방준환 수원 화성축협 이사님.
마이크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참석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사로 계십니까?
예, 수원축협의 비상이사로 있습니다.
수원축협에? 아, 비상임 이사로요? 현재 또 축산을 개인적으로는 하고 계시고요.
예, 1982년부터 32년간 축산업에 종사했으며 현재 한우 170여 두를 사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화성 409 축산단지에는 지금 한우 번식우 단지를 하겠다라는 계획 아니겠어요?
예,
그러면 축산을 하는 입장에서 왜 그 축산하는 것을 반대를 하시죠? 반대하시는 이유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요즘 축산업의 현실은 FTA와 우루과이 라운드로 인하여 축산 농민은 내 축사에 내가 소를 키워도 수익을 내기 어려워 부채만 늘 늘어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로 인하여 정부에서도 한우, 암소 도축자금과 폐업자금을 주며 사육두수를 줄이고 타업종으로의 전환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수원축협조합장은 화성호에 임대료를 주면서 직원을 고용하여 소를 키워서 수익을 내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코 수익을 낼 수 없는 이 사업에 정부 돈 수백억과 축협과 조합원의 돈 수백억을 투자되어 손해를 본다면 수원축협의 미래는 없을 것입니다. 더구나 17년 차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수원축협에서는 그 409에 언제부터 축산단지를 추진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까?
2005년도부터 시작하였습니다.
아, 거기에 축산단지 조성 추진을 2005년도부터 추진을 했다 그 말씀이네요.
예, 2005년도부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관련 법령으로는 그런 축협이라든지 그런 법인에는 임대가 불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2005년도부터 그걸 추진을 했나요? 수원축협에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알기로는 2009년 12월에서야 축협이 들어가서 임대 대상자가 될 수 있었는데 저희 축협은 2007년도부터 농림부에서부터 이 축산단지를 기정사실화했었고 형식상 경기도에서 사업을 추진한 후 2009년 12월 10일에서야 축협이 참여할 수 있도록 법이 개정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우용식 조합장님.
네.
예, 언제부터 조합장으로 재직하고 계십니까?
예, 17년 됐습니다.
17년이요. 계속해서 연임을 하신 거군요.
예, 예.
뭐 언제부터 그 축산단지 조성을 추진했어요? 409에?
409의 축산단지 조성을 한 게 아니고요. 지금 그 우리 수원, 화성, 오산인데 그 전부 다 그 도시화를 해가지고 축산이 상당히 어렵게 할 데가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제가 물어보는 것만 좀 답변을 해주세요. 여기 시간이 제한이 있으니까.
예, 네네네.
언제부터 이 수원 화성 화옹지구 409에다가 축산단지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언제부터 추진을 했느냐 그 말씀.
2005년도에, 2005년도, 네.
예, 2005년도. 그 당시는 축협이 전혀 그것을 임대받거나 소유할 수 없도록 법제가 그렇게 되어 있는데 어떻게 그걸 추진하는 거죠? 무리하게?
농업회사 법인으로 우리가 지금 그걸 시작을 했던 겁니다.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좀 어려웠죠.
그러면은 그 409 지역의 축산단지로 농림부의 최종 승인을 맡은 것은 몇 년도에 맡았습니까?
예. 2014년이죠.
2008년도 아닙니까?
2014년 5월 28일, 금년에 5월 28일 날 이제
2014년이면 금년 말이고, 금년이고, 제가 알기로는 2008년도에 농림부로부터 토지이용계획 승인이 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니, 수원축협의 권리를 인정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409 지역을 축산단지로 하겠다라는 결정이 농림부에서 2008년도에 결정, 예, 2008년도, 예.
2009년도, 2008년도 맞습니다. 그거는. 예.
그러고 이제 2009년도에 농어촌 정비법 시행령 등이 개정이 되면서 이제 축협도 임대를 받을 수 있도록 바꿔진 것이죠.
네. 네.
그러면은 제가 이걸 봤을 때 당초 이 간척 사업이라는 것이 그 피해 지역 농어민들한테도 땅을 주겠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하면서 간척 사업을 벌인 일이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축협이 그 땅을 이용할 수 있도록 어떤 농림부의 승인을 받기 위해서라든지 또 실제 받기 위해서 농어촌 정비법 시행령 등 법령을 개정하기 위해서는 수원 축협 힘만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했던 일을 만들어냈단 말이죠. 누구의 역량으로 만들어냈습니까, 그걸?
그건 우리 수원 축협 단독을 하는 게 아니고 그 지역에 우리 그 조합원이 화성 지역에 1,700명이 있습니다. 다 우리 농민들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걸 누가 도와주었냐 이거예요.
예.
그렇게 되는 과정에서 농림부 승인을 얻어내는 과정, 농림부의 법령을 고치는 과정에서 누구의 도움이 있었느냐.
그래서 거기에는 그 화성시, 수원 화성축협, 경기도청, 마사회, 노바이오 5개 기관이 있는데 그 사업은 이제 경기도가 쭉 다 맡아서 했던 거죠.
예. 제가 알기로는 뭐 경기도는 나중에 넘겨받은 것밖에 없어요. 그냥 경기도는 다 결정된 것, 이제 떠맡은 것밖에 없어요. 팜랜드 조성이라는 이유로. 그런 것밖에 없지. 경기도는 아무 책임이 없어요. 제가 보니까. 노경상 축산경제연구원장님.
네.
지금 수원축협에서의 우리 원장님의 역할은 뭡니까? 뭐 지위라든지 역할.
그 자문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문료는 지금 연간 얼마 정도씩 받아오신 거 계시죠? 그 수원축협으로부터?
지금 한 월 100만 원씩 받고 있습니다.
월 100만 원이요?
네.
또 자문료 외에 어떤 컨설팅 비용이라든지 이런 비용으로 총 뭐 용역비라든지 이런 비용으로 얼마를 받으셨죠? 총 합계 지금까지
용역을 두 번에 걸쳐서 1억 5천씩, 1억 5천씩 3억 했었습니다.
3억을 받으셨고요.
네.
그러면 언제 정부 공직에서는 은퇴를 하셨습니까? 농림부에 아마 축산국장을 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네, 2001년도에 했습니다.
2001년도에 은퇴하시고 바로 수원축협에 자문을 맡게 되셨군요.
아닙니다.
몇 년도부터 자문을 맡게 됐나요?
때는 2008년, 8년도, 예, 한 7년이 지난 후이죠.
뭐 바로 이어서 이렇게 맡은 거네요. 7년이 지난 후에요.
네네.
예. 그런데 그 축산단지를 거기다 수원축협에서 조성을 해보고 싶다, 이런 내용을 처음 언제 들었습니까? 2005년도에 들었습니까? 2008년도에 들었습니까?
2006년도에 들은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뭐 주로 그런 용역을 해주고 컨설팅을 해주면서 그 토지 이용계획을 축산단지로 바꾸는 과정이라든지 농어촌 정비법 시행령 개정 과정에 우리 그 노경상 원장님께서 아주 깊숙이 개입을 한 걸로 그 주도한 것으로 알려 있는데 어떤 역할을 주로 하셨습니까?
저는 거기에 역할을 한 바가 없습니다.
공청회가 벌어졌을 때 공청회를 주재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공청회는요, 2009년도로 제 기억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2009년도에 축산단지 조성할 것이냐에 공청회를 했을 때 그 공청회를 주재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그때는, 네, 네, 그 경기도가 공청회를 주관했고요. 경기도가 저보고 그 좌장을, 사회를 좀 맡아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해줬습니다. 제가 좌장을 맡은 거하고 그 법 개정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누가 봐도 전혀 2007년도, 2005년도, 2007년도에는 이 토지 이용 계획을 이 농사용에서 축산단지로 이 바꾸는 문제는 굉장히 어려웠던 예상되는 일이고, 더더군다나 축협이라는 법인이 그 땅을 임대받아 가지고 어떤 뭐 축산을 하든 뭘 영유를 하든지 간에 하는 것도 굉장히 그 어려운 겁니다.
예.
법령을 고쳐야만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 부분은 어떤 내외에서의 어떤 서로 협력, 서로 어떤 조응이 없이는 도저히 그 불가능한 일을, 어려운 일을 이렇게 만들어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주민들께서는 우리 노경상 원장님께서 그 수원축협으로부터 자문료라든지 아까 용역비 1억 5천씩 1억 5천씩 해서 3억 등 그 용역비를 받으면서 그런 역할을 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지목을 받고 있는 거죠.
네, 저는 그 문제에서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알고 있는 사실도 아니었고요.
그러면은 그 용역 두 가지 제목이 뭡니까? 용역비 1억 5천씩 받았는데 그 용역 제목이 뭡니까?
처음엔 화성호 축산단지 개발을 위한 기본 방향을 설정하는 거였고요.
예.
그것이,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는 2011년도에 했는데요. 그때는 이제 그 지정이 돼가지고 본격적으로 환경 친화 축산 농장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용역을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용역 과제서 속에 보니까 그 속에 이미 이것을 수원축협이 이용하려면은 토지 이용 계획을 바꿔야 되고 장관 결재를 얻어야 한다라는 내용도 들어있는 것이고, 또 수원축협이 실제 그 땅을 임대받아서 영유하려면은 농어촌 정비법 시행령 등 그 법령을 고쳐야 한다라는 내용도 들어있어요. 그 안에 해결 과제로서. 그렇잖아요.
그 당시에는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고요. 과연 이것이 그 단지에 들어갈 만한가 하는 주로 경제적 타당성 분석이 중점이었습니다.
이 경제적 타당성도 하셨지만은 실제 그걸 실행하기 위해서는 관련 법령이 어떻게 고쳐져야 되고 또 농림부로부터 어떤 승인을 받아야 되고 하는 내용들이 다 들어있잖아요.
예, 그런데 어쨌든 그 법령과 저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시간이 지나가지고 다음에 보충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유성엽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윤명희 의원님 질문해 주십시오.